자, 오늘은 모기를 쉽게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은 어, 좋은 장비와 좋은 무기 그리고 좋은 변이가 필요한데 이 변이를 조합을 해가지고 더 쉽게 잡는 그런 방법이었는데, 이제 그 방법도 좋지만 어, 뭔가 준비하는 과정이라든가 거기까지 가기까지가 어, 새로 하시는 분들은 힘드실 거예요. 기존에 하시던 분들은 어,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 이미 거의 최고, 어, 최고 수준의 이제 아이템들을 모두 구비하고 변이들을 거의 다 채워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플레이가 가능한데, 어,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게 어렵기 때문에 어, 제가 또 새로운 방법을 연구를 해봤습니다. 아, 물론 이 방법은 어, 어, 제가 또 이전에 사냥했던 것보다 또 욕심이 나서 좀 더 편안하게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하다가 만들어진 형태고요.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치는 연못, 연못이고요. 연못 여기에 지금 어, 모기가 많이 나오죠. 지금 모기가 없지만, 자, 여기 엉겅퀴, 엉겅퀴 풀이 있는 이 앞쪽에 있는 돌 바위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이번 트랩의 모양은 조금 다른 게, 어, 지붕을 세우고 그 위에 가시벽을 세우는 형태인데요. 어, 왜 이렇게 만들었냐 하면은, 어, 날아다니는 생물의 경우에는, 어, 바닥에 있을 경우에는 타격을 주기 어렵기 때문에, 어, 그나마 지붕을 설치하니까 그 위에 트랩이 설치가 가능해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약간 구조는 잘 모르겠지만, 어, 자동으로 스냅을 잡았는데 여기 사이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높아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얘를 보여드리면은 지금은 이제 모기가 없어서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것 같은데, 우선 모기가 어그로를 끌었다고 생각하면은 이제 이 안쪽으로 붙어서 달려가는 겁니다. 이때는 걷지 않고 뛰어주셔야 돼요. 이게 쭉 뛰어주시면은 이제 여기가 통과를 하는데, 아, 우선 함정의 개수는 열 개고요. 열 개에 모두 닿지 않더라도 모기를 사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연못을 자주 오기도 하고 매번 올 때마다 모기 때문에 행동 범위가 좀 좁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함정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말고도 어, 이제 늪 지역에다가 필요하시면은 설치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제가 이제 늪을 별로 추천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어, 거기에서는 이제 좀 잘, 이 함정을 만들기 위한 재료를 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여기의 장점은 바로 이 엉겅퀴 풀이 바로 옆에 있다는 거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서 재료를 수급해서 바로 만들 수 있는데 얼마든지 연장도 가능하고요. 하지만 이 늪지역 같은 경우는 그게 좀 힘들죠. 늪지역을 자주 가시는 분들의 경우라면은 거기에 설치하는 게 좋고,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면은 어, 여기 연못 앞쪽에 이쪽에다가 설치를 하셔가지고 필요하실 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모기가 생기면 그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모기가 출현을 했습니다. 모기 트랩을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어, 현재 모기들이 좀 아래쪽에 등장을 해가지고, 어, 별다른 어그로 없이도 지금 가능할 것 같거든요. 여기 지금 위에 있죠. 자, 우선은 트랩 쪽으로 만들어 놓은 함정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 함정. 자, 여기 지금 왼쪽에도 있는데, 자, 모기를 어그로 하고요. 어그로 한 다음에 쭉 이쪽으로 붙어서 달리면, 자, 이렇게 모기들이 지금 전부 다 닫고 있죠. <clears throat> 자, 다시 한 번 더 모기가 왔으면은 쭉 따라서 좀 더 길게 만들거나, 어, 두 개 정도 양쪽으로 설치하면은, 어, 좀 더 큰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사용해 보다가 좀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보시면은 그냥 쭉 달리기만 하더라도, 어, 모기를 잡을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녀석도 한번, 어, 어그로를 해볼까요? 아, 여기 위에도 있네요. 자, 이 위에 있는 녀석 어그로 하고, 자, 잘 따라오는지 확인하고요. 자, 잘 따라온다 싶으면은 이대로 쭉, 자, 위로 올라갔죠. 그럼 다시 내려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따라온다 싶으면은 다시 쭉 붙어서, 방향에 따라서 데미지가 다르다 보니까 지금 이제 안쪽으로 갈 경우에는 데미지를 안 받고 바깥쪽에서 따라왔을 때 데미지를 받거든요, 지금. 자, 요렇게 또 잡을 수가 있죠. 자, 이제 마지막 한 마리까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원, 원거리 무기를 안 가져와 가지고 테스트 하기가 조금 애매한데, 아, 어그로 됐네요. 자, 따라오죠. 그러면 다시 쭉 내려가서 붙어서 쭉 이동하고요. 삼 인칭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삼 인칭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오케이. 자신의 캐릭터를 바라보면서 이걸 확인하면은 더 정확한 트랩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러지 못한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자, 지금 모기가 또 나왔거든요. 어, 모기가 몇 마리 더 붙었네요. 어, 계속해서 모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어디서 모기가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어, 또 나왔네요. 지금 보면은. 자, 모기 계속 나오고 있고요. 어, 체력 관리 너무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엉키기 시작하네요. 자, 한 번 더 쭉 띄워주고요. 약간 트랩을 양쪽으로 만드시거나 아니면은 아래쪽 위에도 함정을 설치하고 밑에도 함정을 설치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모기를 어, 별다른 공격 없이 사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처음 만든 이제 모기 트랩이었는데 어, 생각보다 어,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좀 더 개선할 부분들이 보여서 제가 좀 더 이후에 개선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소개를 할 수 있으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